뉴스 들어가기 전에 제가 하나 좀 소개를 드릴 거예요. 춘천대첩 72시간이라는 영화가 있어요. 이게 6.25 전쟁이 발발하고 나서 이 서부전선, 그러니까 서울을 공격하는 이 축선에서는 아주 신속하게 공격해 들어왔죠. 그런데 동부전선, 강원도 지역에서는 강원도를 방어하던 육사단이 북한군들을 막아냈습니다. 그래서 춘천을 점령하지 못하고, 그래서 이 6.25 전쟁에서 서부전선과 동부전선의 밸런스가 맞지 않아서 북한군들이 서울을 점령하고도 진격을 안 했죠. 그래서 그 사이에 유엔 안보리 회의가 소집되어서 유엔군 파견 결정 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진행되면서 대한민국이 생존할 수 있었는데, 그 춘천대첩, 우리 국군 육사단과 함께 춘천 시민들이 정말 단합해서 용전분투한 그 춘천대첩이에요. 그 영화가 개봉되는데, 뭐 제가 이 내용을 들어보니까 이 영화를 좀 많은 분들이 보셔가지고 그때 상황을 좀 더 많은 분들이 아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소개를 하거든요. 잠시 30초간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.
74년 전 춘천에는 사람들이 있었다. 군인과 11명의 경찰과 공장에 다니던 여공들, 그리고 전장으로 뛰어든 시민들이 있었다.
가장 강력한 무기가 탱크였죠. 이 탱크를 우리 군인들은 처음 봤죠. 그런 상황에서 춘천은 어땠을까?
대한민국의 첫 승리이자 전쟁의 판도를 바꾼 그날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춘천대첩 72시간.
네, 이 영화는 14일부터 본격적으로 전국 100개 정도의 상영관에서 개봉을 한다고 하니까 한번 봐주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요. 저는 이 홍보를 해주면서 어떠한 금전적인 이익도 받지 않았다.